안 돼! 밍아야, 왜 그래? 어? <laughs> 아무것도 아니야. <laughs> 수상한데 너 가위 눌린 거 아니야? 가위 한번 눌리면 영원히 눌린다던데. 정말? 근데 너 지각인 건 알고 있어? 뭐라고? 야, 장난이지? 야, 내가 장난을 칠 것 같아? 아니. 일단 빨리 가! 지각이래. 지각 안 돼. 지각은 안 돼. 지각, 멘트. 왜 핵, 내 핵. 아니, 이거 아니야. 갑자기 왜 가시가. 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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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됐다. 들어가야지. 우와! 괜찮니? 아, 네. 일단 보건실 다녀오렴. 아, 괜찮아요. 혹시 모르니 보건실 갔다 오렴. 아, 알겠습니다. 아, 봐라. 아, 일단 걸을 수 있으니까 한번 걸어봐야겠다. 아, 엄청 아파. 아, 갑자기 선생님이랑 부딪히는 게 뭔 말이냐. 말도 안 되는 소리다. 이게 아닌데. 아, 발 아픈데. 일단은 가자. 안녕하세요. 저 이거 넘어져가지고요. 어디 보자. 많이 다쳤네. 오른쪽 발목이 좀 부러진 것 같아. 아, 그런가요? 아, 전 못 느꼈는데. 아, 그래서 발목이 부러진 것도 몰랐는데. 일단 붕대 감았으니 조심하렴. 아, 네. 아, 엄청 아파. 이쪽으로 가야겠다. 이쪽으로 가서 여기 열려있네. 왜 열려있냐. 아, 겁나 아파. 네, 빨리 들어가자. 자, 오늘 수업 끝났다. 에? 벌써? 시간이 그렇네. 안녕히 계세요.
아휴, 보건실 때문에 좀 더 빨리 끝난 것 같다. 타이밍만 좋은 거지, 날씨, 시간이. <clears throat> 그러고 보니 궁금한 게 있다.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. 아야야야야. 아니야. 아, 하늘은 예쁘다. 아니야, 이게 아니지. 일단 가자. 그러고 보니까 밍아야 왔어? 응. 있잖아, 미키야. 응? 넌 짝사랑하는 애 있어? 있는데. 왜? 아, 그렇구나. 근데 가위에서 빨리 풀려나는 게 제일 신기하네. 고민이라도 있는 거야? 어? 아, 아니야. 요즘 관심이 가는 사람이 있긴 한데. 에휴, 이거 말해주면 또 뭐라 막 놀릴 텐데. 아휴, 자야겠다. 이야.